자, 유월 이십팔일 네, 일본 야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네, 저희가 대전 시티즌 승리를 줬는데 대전 시티즌이 경기 종료 직전에 골을 먹으면서 망했고, 그리고 어저께 어, 또 일본 배구, 어, 일본 또 배구에서 미친 짓을 하는 바람에 너무 아깝게 어제는 예, 되지 못했습니다. 아침 메이저는 어, 그래도 애리조나가 잘하고 있어서 예, 애리조나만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기는 하네요. 자, 오늘 어, 일본 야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본 야구는 지금 휴식기 가지고 다시 리그 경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일본 야구는 조금 조심히 해야 됩니다. 어저께 보셨죠? 무라카미 쇼키가 던지는 한신이 어저께 끝내기 맞고 졌어요. 일본 야구는 흐름이 조금 생길 때까지는 너무 일본 야구에 어, 목숨 걸면 안 된다. 흐름이 있는 리그들을 잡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일 야는 조금 조심하시고 일단 오늘 느낌만 빠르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야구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주니치랑 히로시마거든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양쪽의 투수들은 확실히 형님들 좀 믿지 못해요. 양쪽 투수들은 어, 지금 타마무라 쇼고 같은 경우에도 히로시마 선발이죠. 최근에 육 이닝 이 실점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 하면서 좋지 못하고, 그리고 와쿠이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오 이닝 삼 실점 오 이닝 사 실점 하면서 별로 좋지 못합니다. 근데 이 주니치의 선발 와쿠이라는 선수가 이 반테린돔 본인 홈에서는 항상 공을 잘 던져요. 그래서 와쿠이가 나오는 나고야돔, 반테린돔은 항상 기준점이 사 점 오 점이 나오죠. 그러니까 홈에서 형님들 와쿠이가 상당히 극강인 투수기 때문에 와쿠이 홈에서는 조금 믿어볼 만합니다. 그 다음에 뭐 팔십육 년생 원체 또 경험이 많고 어, 제구력도 뛰어난 투수가 와쿠이기 때문에 홈 와쿠이는 솔직히 믿을만하다. 근데 지금 원정, 예, 타마무라 쇼고 솔직히 홈보다는 원정에서의 기록이 좋진, 좋기는 하지만 최근에 타마무라 쇼고도 되게 실점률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다. 어, 많이 점수를 줬어요. 이 교류전 할 때. 그래서 양쪽 투수들은 솔직히 믿기가 조금 힘들고, 자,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주니치가 어저께 승리를 거뒀죠. 삼 대 이로. 그 다음에 어저께 이 경기 오 점 났는데 오늘도 형님들 이 경기는 점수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와쿠이도 점수를 조금 줄 확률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홈에서 좀 강하긴 하고, 그 다음에 원정 히로시마 타마무라 쇼고 어, 솔직히 믿긴 좀 어렵고, 그래서 이 경기 형님들 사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오버 쪽으로 접근을 하는 게 저는 어, 좀 좋아 보이고, 승패 같은 경우에는 이거 주니치 역배 형님들 한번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니치 와쿠이가 진짜 형님들 홈에서는 잘 던지니까 역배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니치 역배 쪽 한번 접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 점 오 점 오버, 그 다음에 주니치 역배 둘 다 형님들 조금 주력으로 쓸만한 게임이니까 요 경기 어, 한번 접근하실 분들은 한번 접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이 경기 오늘 주력으로 쓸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저는 조금 이 일본 야구가 흐름이 생길 때까지는 약간 좀 조심히 피하자는 좀 주의라서, 예, 뭐 주력에는 저는 쓰지는 않았지만 주력으로 쓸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니치 역배랑 오버 어, 괜찮으니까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릭스 그리고 라쿠텐. 자, 오릭스 선발은 타지마, 그리고 라쿠텐 선발은 미겔 야우레죠. 자, 어저께 형님들 어 하야카와가 완전히 개박살나면서 어, 어저께 오릭스가 형님들 승리를 거뒀고 어, 십 대 이. 와, 근데 오릭스 형님들 방망이 솔직히 좀 살벌하긴 하더라고요. 자, 오늘 타지마인데 이 타지마라는 친구도 올 시즌은 홈에서 방어율이 좀 높긴 하지만 원래 얘가 교세라돔에서 존나 극강입니다. 예, 그리고 이 얘가 교류전 때 육 이닝 일 실점, 칠 점 이 이닝 이 실점, 육 이닝 무실점 하면서 얘가 교류전 어, 마지막 어, 매치 세 개는 타지마가 엄청나게 잘 던졌습니다. 원래는 형님도 홈에서 잘 던지는 친구가 맞고, 그 다음에 교주, 교류전 마지막도 페이스가 엄청 좋았기 때문에 오늘 형님들 홈 타지마 형님들 괜찮아 보이고, 올 시즌 방어율이 이 점 구사, 그리고 어, 라쿠텐 상대로도 올 시즌 오 이닝 무실점 경기가 있기 때문에 홈에서 타지마는 솔직히 형님들 저는 조금 믿어볼 만하다는 주의고, 어, 미겔 야우레 교류전 최근 경기들 오 이닝 사 실점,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 하면서 야우레 형님들 별로 좋지 못했고, 어, 올 시즌에 오릭스 상대로는 첫 번째 어, 등판이긴 합니다. 야우레도 나빠 보이진 않아요. 예, 나빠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형님들 홈 어, 타지마에 그 다음에 어저께 오릭스 방망이까지 생각을 한다면 솔직히 형님들 오릭스가 많이 좋아 보이는 게임이긴 합니다. 저는 형님들 요 경기는 승패는 솔직히 오릭스가 좀 더 좋아 보여요. 타지마랑 야우레가 똑같은 조건이라고 해도 방망이는 오릭스가 잘 치고, 그리고 어제 맞지 방망이 많이 터졌고 홈에서의 또 타지마가 엄청 강하기 때문에 승패는 솔직히 오릭스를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나는 오히려 요 경기가 육 점 오 점 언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이 미겔 야우레 얘도 형님들 홈 원정 가리지 않고 항상 이 점대 정도는 찍는 투수기 때문에 저는 형님도 요 경기 육 점 오 점 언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어제는 솔직히 일 야 치고 너무 말도 안 되게 점수가 많이 난 경기인데 요 경기 형님들 언더 쪽으로 오늘 접근을 해보셔도 괜찮다. 아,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오릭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빈아, 지랄이 저거 보내줬나? 지랄이 데이터 갔나? 네가 보냈나? 어, 영빈아 고맙다. 잘했다.
자, 한신 그리고 야쿠르트. 아, 근데 형님들 한신은 진짜 좀 석이 많이 나가기는 하죠. 예, 오늘 근데 형님들 오늘 한신 경기를 주력으로 형님들 쓰기에는 조금 뭐라 말해야 되노? 강심장이어야 돼요. 솔직히 오늘 한신을 주력으로 쓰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예, 어저께 아쉽게 졌지만 오늘만큼은 한신이 이길 것이다. 왜? 한신의 선발이 존 듀플랜티어, 어, 그 다음에 일 야에서 현재 삼진율이 거의 제일 좋은 투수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죠. 한신이 야쿠르트 상대로 두 경기 연속 내주겠나? 요거를 형님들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신을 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자, 야쿠르트의 다카하시 케이지. 얘가 잘 던질 때랑 못 던질 때의 기복이 엄청나게 심합니다. 일단 볼발 하나만큼은 뒤집니다, 얘가. 근데 얘가 제일 문제는 뭐예요? 제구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볼넷을 남발하는 거. 어, 그게 이제 다카하시 케이지의 가장 문제인데, 그래도 올 시즌은 다카하시 케이지가 작년에 비해서는 많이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어, 이 점 삼오, 홈에서는 영 점 영영, 원정에서는 삼 점 공공. 근데 확실히 볼넷은 많아요. 이십삼 이닝 던져갖고 볼넷이 아홉 개니까 확실히 볼넷 이슈에서는 타카하시 케이지가 아직 벗어나지는 못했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요. 뭐 한신의 형님들 존 듀플랜티어는 말할 거 없습니다. 어, 교류전에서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마지막 지바 롯데 상대로 구 이닝 무실점 완봉 때리면서 상당히 잘 던졌습니다. 아, 솔직히 뭐 어제 경기도 좀 많이 아쉽기는 한데 오늘도 솔직히 이 경기는 야쿠르트보다는 한신 쪽이 야구세를 보는 게 맞아요. 예, 선발 타카하시 케이지에 비해서 한신이 밀리지 않고, 어, 뭐 어저께 야쿠르트가 방망이를 잘 치기는 했는데 저는 형님들 한신을 한 번 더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솔직히 이 경기는 예, 뭐 기록적인 거보다는 한신이 야쿠르트한테 두 번 연속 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 다음에 무라카미 쇼키보다 어, 밀리지 않는 또 선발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 정도 느낌으로 좀 가야 되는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한신승 보고요. 다카하시 케이지가 볼넷 난사하지 않으면 이 경기 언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카하시 케이지가 어떻게 던질지 좀 몰라서 좀 걱정되는 게임이긴 합니다, 이 경기는. 자, 요미우리 그리고 요코하마. 아니 근데 요번에 형님들 배트맨 막히면서 쉬는 형님들도 많, 많은갑네. 오늘 시청자가 많이 안 나오네 진짜로. 다 쉬나 이제 막날이라 가지고.
자, 어저께 요 경기 어, 언더 났고요. 오늘도 형님들 사 점 오 점입니다. 이 경기 어, 사 점 오 점이고 오늘 요미우리는 포스터 그리핀 그리고 어, 바우어. 솔직히 이 바우어가 캐리력이 좀 있는 투수이긴 한데 이 도쿄돔에서의 솔직히 포스터 그리핀의 안정감에 비해서는 솔직히 바우어가 형님들 많이 불안하긴 하죠. 바우어 최근에 사 실점, 삼 실점, 그 다음에 일 이닝에 칠 실점 하면서 바우어 완전히 형님들 털렸고 지금 최근 바우어는 별로 좋지 못해요. 근데 포스터 그리핀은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엄청나게 잘 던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바우어가 포텐셜이 있는 투수인 건 확실하지만 이제 홈에서 그리핀의 안정감에 비해서 많이 떨어집니다. 솔직히 선발로 봤을 때는 이거는 솔직히 요미우리를 한 번 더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 그 다음에 방망이도 요코하마 어저께 치는 거 봤죠? 요코하마 방망이 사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방망이까지 좀 터졌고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어, 요미우리, 그 다음에 포스턴 그리핀 뒤에 붙을 수 있는 불펜까지 생각을 해보면 오늘 요 경기는 형님들 어, 제가 볼 때는 어, 요미우리가 가져갈 가능성이 어, 어, 뭐나 보이나. 오릭스 어, 유튜브 바로 올려줄게. 자, 그래서 형님들 요 경기 요미우리 보세요. 요미우리 이거 내가 볼 때는 그 저기 바우어 가기에는 좀 어려워요. 그리핀 형님들 도쿄돔에서 극강입니다. 어, 그래서 어, 요 경기 형님들 요미우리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사 점 오 점이면 형님들 이거 언더 가기에는 조금 불안합니다. 이거 바우어가 털릴 때 보면 완전히 경기를 던져버리기 때문에 요 경기 언더 가기에는 좀 어려워 보인다. 오히려 오버 쪽이 좀 좋아 보입니다. 요미우리 승에 어, 오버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올려줄게. 오늘 일야 두시 게임 아이가. 자, 지바 롯데 어, 오늘은 어, 이시카와 슈타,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는 어, 우와사와. 형님들 소뱅이 이제 이제 계속 올라가죠. 형님들 소뱅은 내가 볼 때는 제자리 찾아갈 것 같아요. 얘들 경기력이 엄청 좋더라, 소프트뱅크가. 근데 오늘 소뱅이 형님들 더 괜찮아 보이는 이유는 뭐냐면 이 이시카와 슈타가 원래 소프트뱅크 선수죠. 어, 소뱅이 이 이시카와 슈타에 대한 스타일이나 너무 잘 알죠. 본인 이게 친정팀 상대로 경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도 소프트뱅크의 방망이는 이시카와를 공략할 가능성이 저는 좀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우와사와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캐리를 하고 있진 않지만 안정적으로 경기를 잘 풀어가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오히려 홈보다는 원정에서의 기록이 좋은 게 어, 우와사와고, 저는 친정팀 상대로 이시카와 좀 불안해 보이고요. 최근에 형님들 경기력을 보면 뭐 교류전도 우승을 어, 소프트뱅크가 있고, 어제 경기력 아 소프트뱅크 야무딱지입니다. 어, 뭐 장타력도 있고 점점 제자리를 찾아가는 느낌이 있는 게 어, 소프트뱅크이기 때문에 오늘 저는 친정팀 상대로 이시카와 슈타, 슈타가 많이 힘들어 보인다. 저는 그렇게 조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 형님들 저는 깔끔하게 오늘도 소프트뱅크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소뱅 방망이 살아나면 형님들 솔직히 막을 수 있는 팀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시카와 뭐 친정팀 상대로 너무 정보가 많, 많기 때문에 오늘 이시카와 좀 힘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이 경기 형님들 그래도 오늘 해볼 만한 게임이다. 소프트뱅크 승 보고요. 지금 소뱅 방망이만 봤을 때는 형님들 요 경기 언더 가기는 어렵습니다. 예, 오버 쪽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니오넴이랑 세이부. 자, 어저께 니오넴이 형님들 승리를 거뒀죠. 어, 니오넴이 어저께 어, 그래도 구 안타에 일 홈런 상당히 잘 치면서 어, 승리를 거뒀고, 어저께 세이부가 형님들 방망이가 솔직히 좀 망하기는 했어요. 자, 오늘 세이부는 씁니다. 그리고 니오넴의 어, 야마자키 사치야. 자, 형님들 스미다는 솔직히 말할 거 없는 자완인데 교류전에서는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근데 스미다는 형님들 진짜 잘 던지기는 해요. 일본 지금 최강 자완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홈에서만큼은 방어율이 영 점 육, 영 점 구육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니오넴 상대로도 십육 이닝 동안 삼 실점밖에 안 했습니다. 일 점 육구. 스미다는 잘 던지는 투수인 건 확실합니다. 최근에 요코하마랑 한신 상대로 삼 실점 이 실점 하면서 교류전에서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스미다는 잘 던지기는 해요. 근데 스미다가 한 내가 볼 때는 일, 이 점 정도만 줘버리면 요 경기는 형님들 백 퍼센트 오버 나는 것 같아. 이 경기 형님들 사 점 오 점인데 야마자키 사치야 이 새끼가 형님들 무조건 얘는 형님들 사 점 오 점 피처 아닙니다. 야마자키 사치야 또 털리면 형님들 혼자서 삼 점 사 점 줘버리는 투수기 때문에 요 경기 니오넴이 저기 스미다 상대로 점수를 일, 이 점만 내주면 이 사 점 오 점 형님들 무조건 오버 납니다. 이거. 어, 이 무조건 오버 나요. 진짜로. 이거 형님들 사 점 오 점 오버 개꿀 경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니오넴 빠따가 지금 스미다를 올 시즌에 이제 세 경기, 네 경기째 만나는 거기 때문에 스미다 상대로 좀 잘 던질 가능, 아, 잘 칠 가능성이 있고, 야마자키 사치야는 무조건 점수 줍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요거 형님들 오버 가실 분들은 진짜 오버 가보세요. 사 점 오 점 오늘 오버 게임 중에 진짜 괜찮은 게임이 주니치 오버랑 세이부 오버는 오늘 진짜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어, 언오버 좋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경기 형님들 하시면 됩니다. 승패 같은 경우에는 야마자키 사치야보다는 스미다가 캐리력이 훨씬 더 높은 투수라서 저는 요 경기는 세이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국내 야구 가도록 할게요. 오늘 형님들 데이터 상당히 괜찮아요. 뭐 어제도 형님들 데이터 솔직히 분석은 괜찮았는데 너무 이변이 많이 생겼던 거고, 오늘 형님들 오늘도 역시나 좋습니다. 솔직히 뭐 일본 어저께 배구에 대전 시티즌에 억까 너무 심했잖아. 그 다음에 L, 기아 저기 뭐야 기아 엘지 언더도 솔직히 좀 석점 많이 나가더라. 자, 국내 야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국내 야구는 오늘 한화 그리고 에스에스지. 자, 에스에스지는 드류 앤더슨. 네, 형들 드류 앤더슨이 홈에서 형님들 엄청 잘 던집니다. 오늘 한화의 코디 폰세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한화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게임입니다. 앤더슨 형님들 얘가 원래는 홈에서 좀 약한데 올 시즌은 홈 원정 다, 다 잘 던져요. 나는 앤더슨 솔직히 오늘 한 경기만 봤을 때는 코디 폰세랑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최근에 육 이닝 일 실점, 칠 이닝 무실점 홈에서 엄청나게 잘 던졌고 올 시즌 홈 방어율이 일 점 육구, 한화 상대로도 올 시즌 오 이닝 일 실점 경기 잘 던진 경기 있고, 앤더슨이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습니다. 솔직히 코디 폰세랑 충분히 해볼만해 보이고, 폰세도 최근에 실점이 좀 많이 늘어났죠. 예, 오 이닝 이 실점, 어, 그 다음에 또 최근에 기아 상대로 오 이닝 오 실점 경기도 있고 방어율이 일 점대에서 많이 올라갔는데 폰세는 확실히 원정에서의 기록은 좋지 않습니다. 홈에서는 영 점 팔사, 원정에서 삼 점 삼팔. 형님들 나는 오히려 폰세만 보고 어 폰세만 보고 한화를 가기에는 좀, 좀 불안해 보여요. 오히려 에스에스지 이 점 오 프리 형님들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조금 더 보면 하, 이거 에스에스지 역배도 형님들 좀 볼 수 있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에스에스지 방망이도 잘 치고 분위기도 좋거든요. 네, 어제도 한화 상대로 팔 대 육으로 승리 거뒀고, 아 형님들 폰세만 믿고 한화 가기에는 좀 불안한 게임이다. 어, 칠 점 오 점이면 저는 형님들 요 경기 오버 어, 봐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 승패 같은 경우에는 한화승은 형님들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아, 엘지. 이 경기도 어저께 형님들 저희가 주력으로 소프트뱅크 승이랑 기아 오버를 제가 묶어드렸는데 메인에, 아, 이게 어저께 언더가 나서 많이 아쉬웠죠. 자, 오늘 어, 엘지는 송승기, 그 다음에 어, 기아는 김도현인데, 어, 이거 형님들 솔직히 오늘 기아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어, 기아 보기는 좀 어려운 이유는 송승기는 홈에서 엄청 강합니다. 일 점 구구. 어, 최근에도 형님들 홈에서 잘 던졌고, 김도현도 올 시즌에 잘하고 있는데 얘가 원정에서의 기록이 상당히 좋지 못해요. 홈에서는 잘 던지고 원정이 좀 약한 게 김도현. 근데 송승기는 홈에서 엄청 강하고. 자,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기아가 잡았죠. 예, 방망이도 좀 비슷하고 한데 김도현 원정이 형님들 불안해가지고 이 경기 기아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저는 오히려 형님들 엘지 쪽으로 오늘도 봐야 될 것 같고, 사실은 송승기랑 김도현 경기에 어 뭐 엘지 일 점 삼팔 정배는 배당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좀 큰 마음 먹고 일 마엔 접근하실 분들은 어 엘지 일 마엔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솔직히 엘지가 솔직히 배당이 일 점 삼팔 받을 정도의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정배만 걸쳐서 가는 건 좀 메리트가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어 솔직히 뭐 송승기가 김도현에 비해서 완전히 극강이라 보기는 어렵거든요. 조금 괜찮은 편인데 배당이 너무 낮아요, 엘지 배당이. 그래서 요거 일 마엔 어, 가실 분들 가시고, 구 점 오 점에 어저께 형님들 경기하는 거 보면 요 경기는 언더 가능성이 있죠. 김도현이 원정에서 점수를 많이 주지 않는다고 하면 요 경기는 구 점 오 점 언더 가능성은 네, 확실히 있어 보이는 경기니까 엘지 승 일 마엔의 어, 언더 어, 정도에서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케이티랑 롯데. 자, 오, 오늘 롯데는 나균안, 어, 그리고 K, 케이티는 오원석. 나균안이 최근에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원래 형님들 이 정도 던지는 친구는 아니긴 한데 최근에 형님들 좀 잘 던져가지고 좀 어지럽긴 해. 솔직히 나균안이 최근 성적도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하면 오늘 형님들 과감하게 케이티 정배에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최근 나균안 이 페이스 때문에 솔직히 형님들 케이티 정배 가는 게 좀 불안해 보이는 게임이긴 합니다. 자, 나균안.
최근에 어, 육 이닝 무실점 어, 한화 상대로. 근데 올 시즌에 사 점 사육. 원래는 형님들 점수를 엄청 많이 주는데 최근 세 경기는 잘 던졌어요. 불펜으로 두 경기, 그리고 어, 선발로 한 경기. 아, 근데 점수 줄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이기는 한데 최근 페이스 때문에 뭔가 케이티 정배 가기가 좀 부담스럽고, 오원석은 잘 던지다가 최근에 오 이닝 삼 실점, 육 이닝 삼 실점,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 어, 오원석은 실점이 많이 늘어나 있습니다. 사실 요 경기는 나균안이 형님들 원래 페이스대로 한 이, 삼 점 정도만 준다고 하면 사실 형님들 무조건 오버 날 게임으로 보여요. 어제도 점수가 너무 많이 났고 나균안이가 진짜 말도 안 되는 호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이 경기 팔 점 오, 아, 구 점 오 점은 저는 무조건 오버 난다 생각합니다. 오히려 케이티 정배보다는 구 점 오 점 오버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솔직히 나균안이 형님들 또 육 이닝 무실점 이렇게 때릴 투수는 아니거든. 어, 그 다음 오원석이가 점수를 좀 많이 주고 있는 상태라서 저는 요 경기는 오버 쪽. 어, 그 다음에 승패는 케이티 정배가 좋아 보이긴 한데, 예, 좀 솔직히 좀 냄새나는 경기라서 저는 오버만 볼 것 같아요. 이 경기는. 두산이랑 엔씨. 자, 오늘 엔씨는 로건 알렌, 어, 그리고 두산은 어, 잭 로그인데, 이 로건 알렌이라는 투수는 형님들 홈에서 엄청나게 잘 던지고 있습니다. 홈에서 올 시즌에 이 점 육삼에 최근에 또 케이티 상대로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 경기. 근데 원정보다는 홈에서 잘 던지는 친구거든요. 어, 근데 뭐 최근에 원정에서 또 잘 던지고 와서 홈에서도 괜찮을 것 같고, 잭 로그는 형님들 요즘에 그냥 개판입니다. 예, 잭 로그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최근에 오 이닝 칠 실점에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 최근 두 경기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 어저께 얘네들이 형님들 멸망전 했거든. 근데 어제 어 완전 멸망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엔씨가 승리. 오늘 선발 투수 분위기만 봤을 때는 솔직히 엔씨 다이노스가 좋아 보이고, 엔씨 홈이고, 로건 알렌 홈에서 좋고, 잭 로그는 형님들 최근에 답도 없어요 얘는. 어 그래서 요 경기 또 잭 로그가 원정에서 형님들 방어율이 별로 안 좋거든. 그런 것까지 생각했을 때는 요 경기는 엔씨 승이 맞습니다. 예, 엔씨 승 쪽으로 보고, 어 그리고 언오버 팔 점 오 점. 아, 잭 로그가 갑자기 잘 던져버리면 이거 언더날 가능성이 있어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나는 오히려 그냥 엔씨 정배 일 점 오칠이 어 제일 안전해 보이는 게임이니까 요거는 언오버 쪽보다는 그냥 엔씨 승 정도 보실 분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경기는 엔씨 승, 네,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성, 그 다음에 키움. 자, 삼성이 어저께 형님들 경기 내주면서 패배. 근데 오늘 어, 키움의 선발은 알칸타라, 그 다음에 삼성은 원태인. 솔직히 알칸타라가 최근 두 경기에 너무 안타도 많이 맞고 실점도 많이 해서 솔직히 키움 알칸타라 조금 믿기가 힘들죠. 그리고 키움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형님들 승리를 거두기는 했지만 솔직히 이거 위험해요. 키움은 알칸타라 뒤에 불펜이 불안한데 기아전에도 오 대 오 무에 어제도 승리 거뒀지만 오 대 사 일 점 차 경기를 계속하고 있어서 키움 오늘 알칸타라 점수 많이 주면 뒤에 붙일 수 있는 투수가 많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 뭐 원태인이 알칸타라랑 그래도 승부는 가능하고 경기 후반으로 봤을 때는 키움보다는 삼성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게임이긴 합니다. 어, 알칸타라가 완벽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키움은 오늘 경기 후반에 좀 많이 힘들 가능성이 높아요. 오 대 오, 오 대 사 경기를 했기 때문에. 삼성이 형님들 좀 좋아 보이긴 한데 어, 뜬금 키움 알칸타라의 어, 호투 때문에 조금 불안한 어, 느낌이 있는 경기입니다. 승패는 저는, 저는 삼성 보는 게 맞습니다. 이거 어, 키움 알칸타라 초반에 점수 주면 뒤에 경기 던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기. 삼성 방망이가 형님들 좀 많이 죽어 있는 것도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형님들 키움보다는 삼성 보는 게 어, 좋아 보이긴 하네요. 이거 삼성 승보고요. 칠 점 오 점. 어, 칠 점 오 점이면 저는 이 경기는 오버 어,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알칸타라 내려가고 난 뒤에 키움이 점수를 많이 줄 확률도 좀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는. 자, 오늘 일본 야구 여섯 개, 국내 야구 다섯 개 어, 살펴봤고, 오늘 형님들 제가 J리그, J리그도 조금 몇 개 썼어요. 근데 아, 요즘에 일야가 형님들 좀 어려워, 어려워서 J리그 경기들 중에서 좀 좋은 거를 내가 몇 개 뽑아와가지고 썼으니까 오늘 형님들 데이터 보시고 제가 데이터 준 대로 그대로 뭐 가셔도 어, 무난할 것 같기는 합니다.